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건강가정사 이 자격 조건에 대해서 이 사회복지사 과정과 동시 취득 관련해서 내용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질문 주신 내용에 대해서 한번 답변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이 건강가정사 최근에 많이들 준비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건강가정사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메인 영상 통해서 한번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최대한 음성 부분에 좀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개인적인 의견도 어느 정도 포함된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질문 내용 한번 읽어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공대 졸업한 사람입니다. 최근 복지 쪽에 관심이 생겨 알아보던 중 건강가정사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사회복지사와 같이 공부하면 줄어든다 하더라고요. 첫 번째, 사회복지사 건강가정사 같이 공부한다면 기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사회복지사는 보건복지부 장관 명의 발급인 거 알고 있는데 건강가정사는 정보가 없더라고요. 건강가정사는 어떻게 발급이 되나요? 건강가정사가 하는 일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자, 일단 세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어요. 건강가정사 자격을 갖추면은 건강가정지원센터, 다문화가족시설, 아동보호시설에서 이제 근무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에 보시면 8가지 관련된 업무들 좀 정리해 놨으니까 참고를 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하단에도 좀 정리해 놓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가정문제 예방 및 상담 및 개선 업무, 건강가정의 유지를 위한 프로그램 개발, 건강가정교육, 가정생활문화운동의 전개, 가정 관련 정보 및 자료 제공, 가정에 대한 방문 및 실태 파악, 아동보호 전문기관 등 지역사회 자원의 연계, 그 밖에 건강가정사업과 관련하여 여성가족부 장관이 정하는 활동, 이렇게 정해지고 있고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답변 한번 드려볼게요. 자, 일단 전문대 이상 초대졸 졸업자 이상 같은 경우에는 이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할 때 그 17과목, 현재 2급 기준 17과목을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고, 건강가정사를 이제 자격을 취득하시게 되면은 이 건강가정사만 현재 12과목 이수를 이제 해 주셔야 돼요. 근데 이 두 개 교육과정의 공통 교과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공통 교과목을 진행하는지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나실 수 있는데, 아무튼 추가적으로 공통 교과목을 다 듣는다고 했을 때 두 과목에서 이 세 과목 정도만 추가적으로 과목 진행을 해주시면은 이제 그 건강가정사 자격 조건이 이제 되시는 부분이고, 건강가정사는 100% 현재 이론 수업이에요. 실습이 현재 없습니다. 자, 근데 두 번째 질문이 좀 중요한데요. 자, 이 건강가정사 자격 요건을 갖추신 분에게는 자격증 발급이 따로 현재 되진 않아요. 뭐 취업이라든지 기타 사유로 인해서 이런 확인이 필요하실 경우에는 성적증명서라든지 뭐 아니면 졸업증명서 같은 걸 통해서 해당 이제 기관, 취업처 같은 데 제출을 해 주셔야 되고, 현재로서는 이런 자격증이나 인증서 발급 등을 위해서 구체적인 이제 추진 중인 계획은 없다라고 하고, 향후 이제 필요할 경우 전문가 분들의 뭐 의견 수렴을 해서 대안 계획을 만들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건강가정 조건을, 자격 조건이 갖추어지신 분들 같은 경우는 요거 이제 사회복지센터에서 건강가정사 과정 이수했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자격 요건 갖췄다, 이수 교과목 해서 성적표 보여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답변 내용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은 하단 카카오톡 온라인 상담 창구 통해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하게 상담 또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